사연보살 53번째 이야기. 내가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 복잡한 마음을 다스리는 법. 안녕하세요, 사연보살입니다. 오늘은 나 스스로도 내 마음을 알 수 없고 감정이 뒤엉켜버린 날의 이야기입니다. 설명할 수 없기에 더 외로운 그 마음, 함께 가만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하윤 씨는 요즘 이유 모를 혼란에 자주 휩싸였습니다. 별일도 아닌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애써 괜찮다고 넘겼던 일들이 문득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죠. 무언가 불편하고 답답했지만 정확히 무엇이 문제인지 말할 수 없었습니다. 몸은 지쳐 있는데도 쉬지 못하고 그저 멍한 채로 하루를 흘려보내기 일쑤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그냥 기분 탓이야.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래.
하지만 하윤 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마음속 어딘가가 조용히 그러나 깊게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요. 스스로도 알 수 없는 감정들이 하윤 씨를 지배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펼쳐든 불교 책 한 권에서 이런 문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음은 늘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느껴질 뿐입니다. 그 느낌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이 구절은 하윤 씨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날 밤 하윤 씨는 오랜만에 방의 조명을 끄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가만히 자신을 느껴보았습니다.
그래, 지금 나는 혼란스러워. 불안하고 외롭고 설명할 수 없이 슬퍼. 하지만 이 마음을 굳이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있는 그대로 느끼고 그냥 있어도 괜찮아.
그렇게 스스로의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하자 복잡하게 엉켜있던 감정들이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가며 차분하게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교훈. 마음은 언제나 이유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저 느껴질 뿐이고 때로는 설명되지 않는 감정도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모든 감정을 이해하려 애쓰기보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 그것이 복잡한 마음을 다스리는 첫걸음입니다. 이해보다 필요한 건 자신에게 건네는 조용한 수용입니다. 마음이 말을 하지 않을 때 억지로 해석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그런 날도 있다고 조용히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조금씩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오늘은 조금 덜 괴롭기를 사연보살이 함께 기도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